나는 왜 이렇게 긴긴 밤을 또 잊지 못해 새울까.
여기 수줍은 얼굴로 담담하게 노래를 부르고 있는 남자가 있습니다. 무심한 듯 서정적인 가사를 툭툭 뱉어내는데 신기하게도 그 가사는 멜로디가 되어 우리의 가슴 속에 감동으로 녹아내립니다. 사람의 심금을 울리는 천재적 재능을 가졌으나 알 수 없는 어떠한 사건으로 짧은 생을 마감한 인물. 삶이 음악보다 훨씬 더 소중하다던 그가 왜 그토록 황망하게 가야만 했는지 아직까지도 의문이 풀리지 않는 인물. 오늘의 주인공, 바로 1990년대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싱어송라이터 김광석입니다. 김광석은 1964년 대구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아버지 김수영은 대구의 한 초등학교 교사였는데 4.19 혁명 직후에 교직원 노조를 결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맡았고 이로 인해 교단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아버지는 생계를 위해 김광석이 5살 때 가족들을 데리고 서울로 상경하게 되죠. 김광석은 중학교 때는 특별활동으로 바이올린을 배우면서 악보 보는 방법을 익혔고 고등학교 때는 성가대와 합창단에서 활동했습니다. 이때 그의 음악적 재능을 알아차린 한 선생님이 그에게 음대를 진학해보는 것이 어떻겠냐고 권유했죠. 김광석은 음대를 가고 싶었지만 가난한 집안 형편에 혹시 자신이 부담을 주지 않을까 걱정하여 결국 전혀 관심이 없었던 경영학과로 진학하게 됩니다. 김광석이 대학교를 진학할 당시는 전두환 정권으로 독재 정치에 대한 학생운동이 파도처럼 펼쳐질 때였지만 그는 그런 사회 문제에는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대학 친구들과 술을 먹으러 다니기 바빴죠. 어쩔 때는 친구들에게 사람 구실을 못하니 안기부나 보안사에 불려가는 것이 아니겠냐라며 정부의 공포정치를 합리화하는 모습을 보였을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대학교 2학년 때 한 세미나에서 사회과학을 우연히 접하면서 그의 마음속에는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기득권 세력들이 약자에게 어떻게 횡포를 부리는지 처음으로 알게 되었고 자신이 그동안 학교에서 배웠던 많은 지식들 사이에 거짓들이 섞여 있었음을 깨닫게 되었죠. 그러나 진짜 사회의 모습을 하나 둘 깨달으면서 김광석은 적극적으로 사회에 저항하려는 마음을 먹기보다는 그냥 삶의 의욕 자체를 놓아버렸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데모도 해보았지만 그에게 든 감정은 자신이 사회의 변화에 보탬이 되는 게 아니라 그저 한낱 먼지같이 느껴졌을 뿐이었죠. 그렇게 우리 사회가 문제가 있다는 것을 깨달은 상태로 술만 마시며 아무런 의미 없이 하루하루를 보내던 그에게 서울대학교를 다니던 한 술친구가 책 한 권을 건네줍니다. 그리고 이 책 한 권은 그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꾸게 해주는 열쇠가 되었죠. 바로 젊은 예수라는 노래책이었습니다. 이 노래책에는 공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이나 사회에서 보호받지 못하는 사람들에 대한 노래들이 실려 있었습니다.
김광석은 라디오에서 나오는 사랑 노래가 아니라 세상을 향해 부르는 노래들에 관심을 갖게 되었고 그것을 계기로 그는 대학연합 노래 동아리인 연합메아리에 가입해서 첫 음악 활동을 시작하게 됩니다. 김광석의 담백하면서도 마음을 울리는 목소리는 대중들을 끌어당기는 묘한 매력이 있었기에 곧 그는 집회 현장이나 선거 유세의 단골 가수로 불려다니게 되었습니다. 그는 어느새 나름 유명한 민중가수가 되어 있었죠. 그러나 그의 부모님은 딴따라만은 절대 안 된다며 그의 음악 활동에 결사반대하였습니다. 그럼에도 그가 계속 음악 활동을 할 수 있었던 것은 그의 형 덕분이었죠. 그의 형은 바이올린과 기타를 사주고 고려대학교 앞에 음악 카페를 차려주기도 하면서 그의 음악 활동을 전폭적으로 지지해 주었습니다. 한편 당시 김광석이 함께 어울려 다니며 음악을 하던 친구들이 몇 있었는데 그중 한 친구의 제안으로 그때까지 만들어 놓았던 노래들을 카세트 테이프 음반으로 함께 녹음하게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어떤 사람이 우연히 그 음악을 듣고는 김광석을 포함한 친구들을 불러 진짜 음반을 내보지 않겠냐고 제안을 하는데요. 그는 다름 아닌 산울림의 리더 김창완이었습니다. 곧 음반 제작에 들어갔고 마침내 발표하게 되는데 이 음반이 바로 동물원입니다. 김광석은 친구들에게 이 음반을 발판 삼아 진짜 가수가 되어 음악 활동을 하자고 권유했지만 친구들은 그저 취미로 한 것일 뿐이니 지금처럼 아마추어로 활동하기를 원했습니다. 결국 김광석은 혼자서라도 가수가 되어야겠다고 다짐하게 되죠. 그리고 곧 그의 진짜 음악 인생이 펼쳐지게 됩니다. 동물원을 탈퇴한 김광석은 1989년 1월 1일 26살에 그의 첫 솔로 앨범을 발표합니다. 그리고 같은 해에 만난 서해순과 1년간의 열애 끝에 결혼하게 되죠. 그 다음 해인 1991년에 발표한 2집은 수록곡이 연이어 히트를 치며 김광석을 대중적인 위치로 올려놓았습니다. 사랑했지만, 사랑이라는 이유로, 그날들과 같은 곡들이 수록되어 있었죠.
사랑했지만 그대를 사랑했지만 그저 이렇게 멀리서 바라볼 뿐 다가설 수 없어.
또 1년 뒤 1992년 김광석은 나의 노래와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등의 곡이 담긴 3집을 발매하면서 민중가수 출신이라는 자신의 정체성을 확고히 했습니다. 이 앨범으로 인해 현재 김광석을 민중가수로 기억하는 팬들도 많죠.
아무것도 가진 것 없는 이에게 시와 노래는 애달픈 양식, 아무도 베지 않는 암흑 속에서 조그만 읊조림은 커다란 빛. 나의 노래는 나의 힘, 나의 노래는 나의 삶.
다음 해인 1993년 김광석은 자신의 노래 인생 10년을 기념하며 대학로 소극장에서 한 달간의 정기 공연을 열고 다시 부르기 1이라는 앨범을 발표했습니다. 이 앨범에는 이등병의 편지, 사랑이라는 이유로, 거리에서, 흐린 가을 하늘에 편지를 써 등의 노래들이 수록되었는데 당시 대중음악계를 강타한 리메이크 선풍의 도화선이 되었습니다. 다음해 1994년에는 일어나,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음을, 서른즈음에 등이 실린 4집 앨범이 발표되었고 연이어 히트를 치면서 이제 김광석은 한국의 소시민을 대표하는 가수로서 확고한 위치를 선점하게 됩니다.
또 하루 멀어져 간다. 내 꿈은 담배 연기처럼 작기만 한 내 기억 속에 무얼 채워 살고 있는지.
또 다음해 1995년에는 한국 포크 음악의 계보를 하나의 앨범으로 정리한 다시 부르기 2를 발표하는데요. 어느 60대 노부부 이야기 등이 실린 이 음악은 김광석을 90년대 한국 모던 포크의 진정한 계승자로 자리매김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이 앨범은 그의 마지막 앨범이 되었죠. 그가 26살부터 32살까지 6년간 발표한 앨범은 정규 앨범 4장, 리메이크 앨범 2장으로 딱 6장뿐이었지만 이 6장의 앨범에 수록된 노래들의 대부분은 지금까지도 우리나라 음악계에서 영원히 잊혀지지 않을 불후의 명곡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김광석은 1996년 1월 5일 겨울나기라는 음악 프로그램에 출연해 녹화 방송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밤에 홍대로 가서 백창호 시인과 한국 현대시를 노래로 만드는 운동의 일환으로 제작되던 노래로 만나는 시라는 차기 앨범의 계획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논의가 끝나고 김광석은 백창호에게 우리 집에 가서 술을 한 잔 더 하자고 권했지만 백창호는 민폐라며 거절하였고 김광석은 밤 12시 30분쯤 귀가하여 아내 서혜순과 새벽 3시까지 맥주 4병을 나눠 마셨습니다. 그리고 30분 뒤 아내 서혜순에 의해 거실 옆에 있는 옥상인 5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에서 그는 전깃줄로 목이 맨 채 발견되었습니다. 아내 서혜순 씨의 증언에 따르면 새벽 3시 30분에 김광석을 발견한 후 살아있는 줄 알고 신고하지 않고 인공호흡을 실시했으며 20분이 지난 3시 50분에 119에 신고했습니다. 결국 발견 후 1시간이 지난 새벽 4시 30분에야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이미 그는 사망한 상태였죠. 부검 결과 김광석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0.09%로 만취 상태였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후 경찰이 수사에 들어갔으나 평소 조울증 증상이 있었다는 아내 서혜순 씨의 증언과 죽기 4개월 전쯤 음악세계의 한계를 느낀다며 심한 허탈감을 호소했다는 주변 동료들의 진술에 따라 우울증으로 인한 자살로 발표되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사망한 지 20년이 흐른 2017년 김광석이라는 제목의 다큐멘터리 영화가 개봉을 하게 됩니다. 이 영화에서는 김광석의 사망 사건과 관련된 의문점들을 다루고 있었습니다. 이 영화에서 주장하는 김광석 사망의 의문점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자살 자세가 이상하다는 것입니다. 김광석의 시신은 집안 계단에 비스듬히 기대고 전깃줄을 위층 난간에 묶고 자신의 목에 두른 굉장히 괴이한 형태로 발견이 되었는데요. 만취 상태로 정상적인 판단이 불가능했을 텐데 보다 쉬운 여러 방법들을 두고 굳이 이렇게 복잡하고 불편한 자세로 자살을 했겠냐는 것이죠. 둘째, 그에게는 자살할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울증을 겪었다는 것은 김광석의 아내와 몇몇 동료들의 진술일 뿐인데 그것이 기정사실화되어 버렸다는 것이죠. 실제로 김광석은 죽기 1년 전 한 콘서트에서 나에게는 음악보다 삶이 훨씬 중요하다라고 공개적으로 말한 적도 있었습니다.
뭐 삶을 택할 것이냐 노래를 택할 것이냐 그러면 가수 힘내하면서 뭐 노래를 택할 것이다 그러는데 저는 절대로 안 그럴 거예요. 제 생활을 택하죠.
또 그의 형은 큰형이 군대에서 죽었을 때 부모님이 얼마나 힘들어했는지 광석이가 봤기 때문에 부모님을 생각해서라도 절대로 먼저 죽을 애가 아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또 김광석은 생전 메모광이었다고 하죠. 그런 메모광이 죽기 직전에 아무런 유서를 남기지 않은 것은 말이 안 된다고 주장합니다. 셋째, 목에 난 상흔입니다. 아내 서해순 씨는 김광석의 목 전체가 여러 겹의 전깃줄로 감싸 있었다고 증언했지만 이 영화의 감독은 김광석 목의 상흔은 앞부분에 한 줄로만 나타나 있었다고 주장합니다. 누가 목에 맨 줄을 뒤에서 강하게 잡아당겼을 때 나타나는 상흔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김광석이 타살이 아니라 자살을 했다고 주장하는 측은 그의 사망 자세나 목의 상흔에 대한 주장은 영화 감독의 일방적인 주장일 뿐이고 어떠한 전문가의 객관적 근거도 없다고 말합니다. 또 김광석이 당시 매우 힘들어할 만한 심리적 상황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먼저 당시 아내 서해순과 이혼까지 생각할 정도의 가정불화가 있었다고 합니다. 영화에서 감독은 아내 서해순이 당시 불륜을 하고 있었다고 주장했으며 아내 서해순 씨도 그 당시 자신뿐 아니라 김광석도 불륜 상대가 있었다고 주장했죠. 또 사망하기 전날 출연했던 겨울나기 프로그램에서 김광석은 이전과 달리 매우 짧은 스포츠 머리를 하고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딸 김서연 양이 발달장애 2급의 만성 신부전이라는 심각한 질환을 앓고 있었는데요. 아기 때는 몰랐다가 김광석이 사망한 해쯤에는 아이가 6살이니 두세 살이나 세네 살 무렵부터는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김광석에게는 손목에 오래된 상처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 상처들은 김광석이 이전에도 이미 자살 시도를 했었던 적이 있다는 결정적인 증거가 되어 그의 죽음이 자살로 발표되는 데 큰 역할을 하였죠. 굉장히 특이하고 괴이했던 그의 죽음. 여러분은 그의 죽음이 자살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타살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일반적으로 김광석이 사망한 이후에는 그의 저작권은 그의 아내 서해순 씨와 딸 김서연 양에게 상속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김광석은 사망하기 몇 년 전부터 자신의 이름이 아닌 아버지의 이름으로 음반 계약을 하였죠. 영화의 인터뷰 내용에 따르면 김광석은 결혼 후 딸 돌 때쯤 아내 서해순이 이미 한 번 결혼을 한 적이 있는 이혼녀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아내에게 이혼을 요구했지만 서해순 씨는 김광석의 모든 음반 판권을 넘겨주면 그때 이혼을 해주겠다고 했고, 그때부터 김광석은 모든 계약을 본인이 아닌 아버지의 명의로 했다고 하죠. 그리고 이후에 아내 서해순과 자신의 동창이 바람을 피우고 있다는 사실도 알게 되어 이혼을 다시 결심하게 되는데 그것이 사망 전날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아내 서해순 씨의 주장은 다릅니다. 자신이 홍콩 시민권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이를 노린 남자에게 속아 서류상 결혼을 했을 뿐이며 결혼 전 김광석에게 미리 다 털어놨었다고 합니다. 또 김광석이 1, 2집까지 노예 계약으로 돈 한 푼 벌지 못했을 때 자신이 벌어서 김광석을 먹여 살렸다고 하였죠. 결국 김광석이 사망하자마자 아내 서해순 씨와 김광석의 아버지는 저작권을 건 소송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김광석의 아버지, 아내 서해순, 딸 김서연 3명은 합의를 하게 되는데요. 김광석의 아버지가 살아있을 적에는 저작권을 아버지가 갖고 아버지가 사망하게 되면 서해순, 김서연 모녀에게 그 권리가 돌아가는 것으로 합의하게 되죠. 그런데 2004년 김광석의 아버지가 사망하면서 유언으로 저작권을 김광석의 형에게 상속한다고 해버립니다. 이로 인해 2007년 이번에는 김광석의 형과 아내 서해순 씨의 소송이 다시 시작되었죠. 대법원까지 가게 된 이 사건은 2008년 결국 저작권이 서해순 모녀에게 있다고 최종 판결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놀라운 사실이 밝혀집니다. 소송이 시작될 쯤이었던 2007년 이미 딸 김서연 양이 사망하였는데 아내 서해순 씨가 이를 알리지 않고 1년 뒤에 승소 판결을 받아낸 것이었습니다. 김광석의 형 쪽에서는 재판을 승소하기 위해 그녀가 계획적으로 딸의 죽음을 숨겼다고 주장했고 아내 서해순 씨는 알려야 되는 건지 전혀 몰랐다고 주장했습니다. 결국 딸의 사망으로 인해 딸에게 상속됐던 저작권은 모두 서해순 씨가 상속받아 현재까지도 김광석의 저작권료를 지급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디스패치의 보도에 따르면 2012년까지 서해순 씨는 하와이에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김광석이 사망할 때까지도 바람을 피웠던 김광석의 동창이자 서해순 씨의 불륜 상대였던 남자와 여전히 함께 살고 있었으며 미국 행정문서에는 법적 부부로 기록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짧은 생에 몇몇의 노래들만을 남기고 간 인물. 그러나 그 노래들은 1990년대를 대표하는 불후의 명곡이 되었고 지금까지도 많은 사람들의 심금을 울리며 추억을 만들어내고 있는 인물. 그의 노래를 감상만 하고 있기에는 그의 불행했던 인생과 그가 겪었던 고통이 왠지 모르게 전염되어서 하염없이 더 가슴을 울리게 하는 인물. 지금까지 1990년대의 위대한 싱어송라이터 김광석의 인생 이야기였습니다.